아마 보험에 관심이 없는 사람도 이 보험은 들어봤을 정도로 이미 대중화가 많이 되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실비보험입니다. 아마 다른 보험은 없어도 이 실비보험 하나는 꼭 유지를 하고 계실 정도로 실제 병원비를 돌려주는 대한민국의 유일한 보험인데요. 오늘 영상은 이 실비보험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나라에서 실비보험을 가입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 너무 궁금해서 자료를 직접 찾아봤는데요. 금융감독원 보도 자료에 의하면 삼월 기준으로 약 삼천구백칠십칠만 명, 거의 사천만 명 가까이 되는 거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실비보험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근데 이렇게 가입을 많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실비보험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상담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냥 병원에 갔으니까 청구하지 뭐 이렇게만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틀린 말도 아닙니다. 청구하려고 가입한 보험이잖아요. 하지만 보험금 청구를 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지, 또한 그런 상황에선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실비보험을 청구했을 때 주의사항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공유할 테니 집중해주세요. 이번 영상의 취지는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실비보험을 제대로 활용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찍게 되었고요. 먼저 저는 보험을 계속 다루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말씀드리면, 저는 병원 갈 때마다 청구를 하지 않습니다. 재작년쯤인가 다리 다쳐서 수술하고 입원했을 때 말고는 청구를 한 번도 안 했어요. 물론 보장을 받으려고 가입하는 건데 청구를 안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 도대체 언제 실비보험을 활용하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보험 전문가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고 많이 청구했을 때 현장에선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저는 병원 비용 기준으로 해서 만원, 이만원, 삼만원, 사만원 이 정도의 소액은 웬만한 거 아니고서는 청구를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비보험은 청구를 했을 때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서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금액을 제외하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데, 물론 청구 금액이 너무 작아서 면책이 될 수도 있지만 청구가 되더라도 작은 금액을 받으면서까지 굳이 모든 보험사에 내 청구 기록을 공유하고 싶지 않아서 청구를 하지 않고 있고요. 두 번째는 보험회사에서 지급한 보험금이 있다면 뒤에서 자세히 한번 말씀드릴 거지만 나중에 내가 보험이 필요해서 알아보고 가입을 하고자 할 때 어떤 내용으로 청구했는지도 통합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A 회사에서 보험금을 지급받았지만 B 회사, C 회사, D 회사 등 다른 보험사에서 청구했던 기록을 조회할 수 있어서 이것 때문에 청구를 하지 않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적은 금액이라면 병원 갈 때마다 굳이 청구를 하지 않는 건데요. 그래서 저를 따라서 모두 적은 금액은 청구하지 마세요 이런 건 아니지만 실비보험을 병원에 갈 때마다 청구하면 발생할 수 있는 주의사항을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청구 유무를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아셔야 하는 내용이 보험을 가입하시기 전에 병원에서 치료했던 내용을 보험회사에 알려줘야 하는데요. 바로 계약 전 알릴 의무 고지입니다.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진단 확정이나 의심소견, 치료 이력, 검사 이력, 약 처방 이력 등등 물어보고 일 년 이내 검사로 인해 추가 검사나 재검사를 하신 적이 있냐고 물어보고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 동일 질병으로 일곱 번 이상 치료를 했는지, 삼십 일 이상 약 처방을 받았는지, 암, 뇌졸중, 협심증, 당뇨 등과 같은 중대질환으로 진단을 받거나 치료를 한 적이 있는지 해당하는 사항은 모두 보험사에 알리셔야 하는데요. 만약 이 내용을 보험회사에 알리지 않는다면 나중에 보험금 청구했을 때 지급을 안 해준다거나 더 최악의 경우에는 그동안 납입한 내 보험이 강제로 해지당해서 냈던 돈도 한 푼도 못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잘 알리셔야 합니다. 여기서 병원에 갈 때마다 실비 청구를 하게 될 경우 보험금 청구 이력이 남아있고 이게 병력심사 기준에서 중요하게 작용이 되는데요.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약 구 년 전에 장염으로 십 회 통원을 하셨고 삼 년 전에는 이 회 통원을 했다면 오 년 이내 고지사항에 해당이 될까요? 아니면 고지를 하지 않아도 될까요? 정답은 구 년 전 장염 이력은 고지사항에 해당하지 않고 삼 년 전을 마지막으로 이 회 통원을 했다면 오 년 이내 칠 일 이상 치료 여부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고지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발생하곤 하는데요. 보통 장염으로 병원을 가셨다면 약까지 처방받거나 그런 경우도 많을 텐데 이럴 때 실비보험을 청구하게 될 거고 원래 원칙대로는 고지 대상에 해당하진 않지만 청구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고지를 해야 한다고 심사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장 관련해서 일정 기간 보장을 못 받는 부담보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약 사 년 전에 건강검진을 하면서 대장용종 제거를 했습니다. 이건 고지 대상일까요? 아닐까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대장용종 제거, 위용종 제거 이런 게 무슨 수술로 들어가냐 이러시는데 용종 제거는 수술비 특약으로도 보장이 되고 실비보험으로도 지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용종 제거는 오 년 이내 수술 고지사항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 급성 편도염으로 이 년 전에 통원 삼 회를 하시고 사 년 전에는 위염으로 육 회 통원을 하셨고 단순 감기로 이 개월 전에 이십 일 약 처방을 받았습니다. 이 경우에는 고지사항에 해당하는 게 있을까요? 이런 경우엔 총 합쳐서 통원 구 회이긴 하지만 다른 원인으로 진료를 받으신 거라서 합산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각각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사례로는 급성 편도염, 위염은 고지 대상은 아니고 이 개월 전 감기로 약 처방받은 거는 삼 개월 이내에 해당되므로 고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삼 년 전에 도수치료를 네 번 받으셨어요. 이건 고지사항에 해당될까요? 도수치료를 네 번 받은 건 원칙적으로는 오 년 이내 칠 회 이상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도수치료로 한 번 갔다 오면 병원마다 상이하겠지만 대략 꽤 높은 금액의 비용이 발생할 텐데 여러 번 받으면 부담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보험금을 여기서 청구하시게 될 겁니다.
그럼 보험을 가입할 때 청구 기록이 다 나오다 보니까 치료받은 부위에 대해선 일정 기간 보장 못 받는 부담보가 나올 수 있고, 보험료 할증이나 상황에 따라선 상해담보를 삭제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한 치료가 아니라면 굳이 안 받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사례를 말씀드렸는데요. 단순히 청구 이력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불리한 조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실비 청구는 신중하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니 그럼 실비보험 가입해서 몇 년째 보험료를 납부 중인데 대체 언제 청구를 하라는 거냐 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험금 청구권은 보험 사고일로부터 삼 년 이내까지 청구가 가능하고요. 삼 년이 지났어도 청구가 가능한 경우도 있는데, 암보험은 암진단이 확정된 날 기준이며 입원비와 수술비는 실제로 입원과 수술을 한 날 기준, 후유장애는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 시점 기준입니다. 사망보험금은 사망진단서 발행일 기준이고, 상해사고는 사고 발생일 기준, 진단금은 진단 확정일 기준이고, 실비보험은 치료 시점이 기준이다 보니까 보험을 리모델링 하실 계획이 있거나 신규로 보험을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삼 년 이내에 언제든 청구를 하셔도 되는 부분이니까 서류 잘 보관하셨다가 보험 리모델링이나 보험 가입을 전부 끝내고 삼 년 이내 청구를 하시는 게 여러모로 소비자 입장에서 유리한 방법입니다. 제가 사실 청구를 하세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에는 각자의 상황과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대신 결정을 해드릴 수 없는 부분이지만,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어떠한 상황이 생길 수 있는지는 말씀을 드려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현장에서 발생 가능한 부분과 활용하는 방법도 말씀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인들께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